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우리의 하루를 시작하는 등교와 출근은 버스, 지하철 기사님께서 도와주시잖아. 그럼 만약 각각 첫차를 운행하시는 기사님들이 지각한다면 그날은 한국 시민 모두가 지각하게 되는 건 아닐까? 일단 지하철 기사님의 근무 시스템은 어제 야간이었다면 오늘은 새벽 근무거든. 전날 밤 열차는 차량 기지로 퇴근하고 그 근처에 있던 주박지로 퇴근해. 주박지는 첫차 운행 시간을 맞추기 위해 승무원들이 잠시 눈을 붙이는 장소야. 서울역 등에서 첫 출발하는 4호선 기사님들은 도봉구 상계동에 있는 창동 차량기지 주변에 있는 실제로 이렇게 생긴 주박지에서 주무시지. 그럼 첫차 시간 1시간 전에 출근 여부를 관리하는 담당자가 모닝콜로 깨워줘. 서울 지하철 1호선의 첫차는 5시 20분이거든. 그럼 이 기사님은 4시 20분에 일어나시는 거지. 만약 이분께 무슨 일이 생겼다면 대기하던 다른 기사님이 긴급 투입돼. 다음은 시내버스야. 시내버스 기사님은 집에서 차고지 사무실로 출근한 뒤 음주 측정을 하는데 이때 걸리거나 늦잠 자서 지각했다면 다음 순서 기사님들이 앞당겨서 출발해. 근데 기사님들에겐 하루에 돌아야 하는 운행 횟수가 있거든. 첫 차가 실수해서 앞당겨 출발하게 된 버스들이 뭐 한두 대 정도라면 본인의 휴식 시간을 줄여서라도 운행 횟수를 채울 수가 있는데 만약 4대 이상을 먼저 떠나보냈다? 그럼 그 한탕은 못 뛰는 거라서 내 임금에 차질이 생겨버리지. 아무쪼록 우리 일상을 책임져 주시는 전국의 기사님들 오늘도 내일도 안전운전하세요.